총 열 가지 맛이 있는데요. 근데 왜 매번 먹을 때마다 리뷰를 하지 않느냐. 요거 새거, 요거는 제가 다 먹은 거. 겨를이 없어요. 그냥 허겁지겁 먹어치워서 오늘 그냥 싹 한꺼번에 소량씩 먹어보고 나머지는 밀봉을 할 예정입니다. 맛은 카카오, 초콜릿 캐러멜, 인절미, 흑임자, 그린티, 쌀과자, 베리베리 치즈케이크, 군고구마, 쿠키앤크림, 피넛버터. 그리고 저는 열 가지를 다 이미 먹어본 상태입니다. 이 패키징이 되게 예뻐요. 응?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피넛버터 맛. 음? 피넛버터 맛은 저희가 딱 상상하는 그 피넛버터 맛 그대로예요. 베노프 단백질바 좋은 점이 씹을 때 엄청 꾸덕한 애들 있잖아요. 올리브영에서 아, 그 네 가지 맛이 있는 단백질바였는데 걔가 엄청 엄청 꾸덕했거든요. 근데 그걸 먹다가 이빨 때우게 빠진 거예요. 그래서 그 이후로 너무 끈적한 음식을 약간 먹을 때는 두려움이 있는데 요거는 그냥 부드러워요. 되게 부드럽고 말랑말랑 약간의 쫀득 정도랄까? 피넛버터 맛의 좋은 점은 단백질 파우더의 향이 잘 안 느껴져요. 그래서 피넛버터 원래 좋아하고 단백질 향 싫어한다 하면 요거 잘 맞을 것 같습니다. 음. 인절미. 피넛버터 바 바로 다음 인절미를 먹는 이유는 저는 인절미랑 피넛버터가 어, 둘 다 콩가루니까 약간 비슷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. 근데 맛이 확실히 달라요. 피넛버터 맛은 피넛버터 맞고 얘는 진짜 그 인절미 겉에 묻은 그 콩가루를 압축시켜 놓은 맛. 음, 얘도 단백질 특유의 비린내는 잘 안 느껴지는 편이에요. 그 다음 이거는 제가 진짜 맛있게 먹었던 맛, 군고구마 맛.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만약에 한 팩 열 개짜리만 살 거면 요거 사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. 군고구마 맛. 음! 얘는 좀 단맛 나는 군고구마예요. 군고구마에 설탕 입혀서 구워가지고 바삭하게 만드는 caramelize 된 군고구마 맛? 군고구마 아이스크림의 맛. 그리고 또 진짜 맛있게 먹었던 거, 쌀과자 맛. 저 쌀과자 맛 너무 괜찮게 먹었어요. 단백질바 맛이 다 거기서 거기잖아요. 보통 초코 맛 당연히 있고 곡물 맛, 미숫가루 맛 이런 것도 좀 많이 내는 것 같고 거기에 취향 타는 맛은 뭐 그린티 맛 정도? 근데 여기는 열 가지 맛이 되게 다양하고 저희가 예상하지 못했던 맛도 있어서 좀 그런 재미가 있어요. 쌀과자도 그 단백질 향 많이 안 나는 편이고 이게 진짜 딱 아는데 이 맛을 설명하고 싶은데 좀 기억이 안 나. 그 약간 유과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옛날 쌀과자 맛? 쌀로 만든 별? 저는 이것도 군고구마 맛만큼 되게 맛있게 먹었어요. 그다음에 흑임자 맛. 음, 흑임자 맛은 열었을 때 이거 되게 말랑하다. 응.
흑임자 약간 요렇게 씹히는 게 있는데 이게 구운 아몬드 같아요. 약간의 씹히는 식감이 있습니다. 흑임자 맛이 진짜 진해요. 흑임자는 흑임자 향이 너무 개성이 강해서 단백질 비린내 안 느껴지고 고소한 흑임자 맛 좋아요. 견과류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 저는 이 아몬드 분태가 꽤나 작아서 그렇게 크게 거슬리지 않았습니다. 쿠키앤크림. 음, 이건 약간 단면에 정확히 뭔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쿠키 크럼블 같은 것들이 좀 있습니다. 쿠키앤크림 맛은 약간 애매한 게 인공적인 단맛이 좀 잘 느껴져요. 그리고 단백질 파우더 맛도 좀 느껴집니다. 저는 그 두 가지 다에 거부감이 별로 없는 편이거든요. 그래서 괜찮은데 약간 저당 특유의 단맛 그리고 단백질 파우더의 향이 좀 다른 맛들에 비해 느껴진다는 점 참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솔직히 제가 이때까지 먹었던 애들은 다 엄청 만족하면서 먹거든요. 근데 쿠키앤크림은 약간 평범? 초콜릿 캐러멜. 이게 카카오가 있고 초콜릿 캐러멜이 있어요. 두 맛이 다르다는 거죠. 초콜릿 캐러멜이랑 카카오는 다른 거에 비해 유독 꾸덕하더라고요. 이거 보이세요? 완전 아몬드. 요거는 딱 열었을 때 초코 단백질 파우더 향 아시죠? 그게 확 나요. 확실히 유독 좀 꾸덕꾸덕하고요. 이 캐러멜 맛을 넣는 이유가 단백질 그 초코 그걸 가리려고 좀 캐러멜 넣은지 모르겠는데 딱 그 커클랜드 초코 단백질바 아니면 그 퀘스트 뉴트리션 초코 단백질바 그냥 그 맛이 나요. 덜 꾸덕하고 좀 더 말랑말랑 소프트한 느낌? 요거는 솔직히 어 나는 원래 단백질바 먹어봤는데 단백질바 특유의 맛을 못 견디겠어 하면 이거는 비추입니다. 저당 특유의 약간 저렴한 단맛, 단백질 파우더의 향, 비린 향이 되게 잘 느껴지는 맛이에요. 저는 괜찮아요. 저는 퀘스트 뉴트리션 바도 잘 먹고 카카오. 생긴 거는 아까 초콜릿 캐러멜이랑 비슷하잖아요. 근데 얘는 이 약간 요런 초콜릿 칩들이 들어있어요. 초콜릿 청크. 초콜릿 캐러멜과 비교해서 얘를 씹을 때 중간중간에 그 초콜릿 청크가 씹히는 게 약간 예상치 못한 이벤트처럼 느껴져서 저는 되게 만족스러웠어요. 좀 좋더라고요. 맛있고. 마찬가지로 처음에 먹었던 말랑한 애들보다는 좀 더 꾸덕합니다. 저는 이 초콜릿 맛이 그래도 좀 초콜릿 캐러멜보다 나아요. 저건 너무 인공적인 캐러멜을 넣어서 그런가 인공적 단맛이 너무 강했고 얘는 좀 그게 덜한 편입니다. 솔직히 막 맛있다고는 말 못하겠어요. 왜냐면 얘네들은 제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요. 베노프를 추천하는 이유들은 요런 맛들 때문입니다. 방금 소개한 두 가지 맛과 나머지 소개할 두 가지 맛은 so so 또는 약간 어? 요건 좀 베리베리 치즈케이크가 진짜 이상한 맛이 나요. 약간 이 치즈가 되게 꼬릿꼬릿한 치즈인데 그게 약간 황치즈처럼 꼬릿꼬릿한 게 아니고 크림치즈의 꼬릿꼬릿함이 되게 극대화된.
첫입 씹었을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아. 씹으면 씹을수록 그 뒤에 가서는 참을 수 없는 맛이 나요. 애기토? 이거는 제가 유일하게 베노프 단백질 바 중에 다 먹지 못한 맛입니다. 하지만 이런 말 하면서도 뭐 군고구마, 쌀과자, 피넛버터, 인절미, 흑임자 이런 맛은 진짜 맛있다는 점. 그린티. 참고로 제가 그린티랑 말차 처돌인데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그린티 맛은 그냥 단백질 파우더 향이랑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. 그 맛이. 차라리 호지가 낫지 않나? 그건 맛이 진짜 강하잖아요. 이거 말고도 그린티 맛 단백질 바 중에 엄청 맛있게 먹어본 게 없어. 그냥 다 맛없었어. 그린티 특유의 비린 맛, 텁텁한 맛이 단백질 파우더랑 만나면 훨씬 극대화되는 거야. 너무 고무같이 텁텁하고 비리고 그래요. 냄새는 향긋하고 좋다. 응? 제가 이거 전에 그린티 먹었을 때 아, 그린티는 다른 베노프 바보다 별로 맛없네 하고 먹었는데 이거 베리베리 치즈케이크 먹고 먹어서 그런지 오늘은 약간 맛있는데? 괜찮은데요? 좀 텁텁하고 이게 텁텁도 아니고 내 입안이 답답해. 약간 답답한 맛이 나요. 근데 그린티 향은 나쁘지 않고 오늘 보니까 비린 맛은 전혀 없. 맛 추천. 아, 이건 진짜 존맛. 이거는 단독 맛으로 열 개를 사도 후회가 없겠다 하는 맛. 군고구마, 인절미, 쌀과자, 흑임자, 피넛버터 요렇게 다섯 개는 만족스럽게 단백질바를 섭취할 수 있는 맛입니다. 먹었을 때 되게 맛있게 끝까지 잘 드실 수 있을 거예요. 특히 그 군고구마랑 쌀과자 맛 만들어준 거 진짜 약간 천재 같아. 그 다음에 쏘쏘, 쿠키앤크림, 카카오 요거 두 개는 와 추천한다 까진 아니고 나쁘지 않아요. 전 요까지는 그래도 괜찮은 것 같아요. 문제의 세 개, 초콜릿 캐러멜, 그린티까지도 괜찮아요. 이거는 죄송해요. 유통기한이 한 일 년 정도.